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홈 버튼, 초음파 지문 인식이 있는 센서 위치인데 여기도 무엇인가 이제 모듈이 탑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누가 봐도 아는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배터리의 용량은 삼천사백 밀리암페어고 제조사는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는 전체가 이렇게 메인보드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만심은 눈이 멀지 않도록 하지요.
의외로 배터리 교체 방법은 쉽게 여기 있는 케이블을 하나 뜯으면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오! 그리고 특이한 점이 예전에는 삼성의 이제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유리 뒷면에 뭐 시리얼 넘버나 아이엠이아이 값이 있는데 얘는 배터리에 기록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자를 이렇게 빼줄 수가 있고, 또 이제 여기서 뭐 케이블 분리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건, 오! 여기 밑에 이어폰 잭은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즉 이어폰 잭이 고장 난다면 모듈만 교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위쪽을 여기 열어보면 여기 전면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작게 생긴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카메라를 제거하니까 여기 홀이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뒷면에 이제 비추게 되면 홀은 뻥 뚫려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디스플레이에 구멍이 뚫린 게 카메라를 제거하고 나니까 더 신기하게 보여요. 나머지도 더 열어볼게요. 특이한 게 스피커의 위치가 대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아마 소리를 더 잘 울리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겠죠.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
여기 이제 케이스 끝쪽을 보면 여기 하우징과 붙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우징과 붙어 있는 부분은 안테나가 하우징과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저도 이걸 설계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정확하게 알지는 못해요. 어느 정도 추측을 할 뿐이죠. 자, 이렇게 유심 트레이를 빼고 나면 어...
스스로를 지키.
오! 메인보드가 이렇게 꺼내지게 됩니다. 여기 메인보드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에스비 타입 씨 커넥터가 고장난다면 메인보드 전체를 교체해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뒷면에 이렇게 어, 케이블이 있는데 이 케이블은 이렇게 눌러보면 카메라 모듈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는 망원, 일반, 초광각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고, 여기 일반각 카메라는 조리개 값을 이렇게
적은 여럿, 적은 하나.
물리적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
단 한 번
여기서 오아이에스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얘들은 이렇게 카메라를 살짝 살짝씩 밀어보면 중앙으로 돌아오도록 오아이에스가 탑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망원보다는 일반각의 오아이에스가 조금 더 잘 동작하는 것 같고, 초광각은 알려진 대로 오아이에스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손떨방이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시작하겠소.
케이블 커넥터도 망원이랑 일반은 합쳐져 있는데 초광각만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에 프로세서, 램 요런 이제 칩들이 있지만 지금은 이렇게 모두 이제 발열을 위해서 감싸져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제가 뜯지는 못하겠어요.
진정한 대가는 당신께
메인보드를 드러내면 여기에 히트 파이프가 있고, 제가 갤럭시 에스 텐에서 단점으로 언급했던 게 이렇게 버튼의 위치가 너무 높아서 저는 불편하다는 점이었어요.
무엇보다
근데 분해를 해보니까 이해가 가는 게 요 배터리 사이즈 때문에 잠금 버튼의 위치는 이곳이 가장 최적이었을 거예요.
집중하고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여기 버튼도 이런 프로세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에 탑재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진동 모듈이 있죠. 아, 그리고 여기 방수 실이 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예전에는 진짜 스마트폰들의 부품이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은 간단히 메인보드에 대부분의 부품들이 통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힘 같은 거.
확실한 건 애플 제품을 분해할 때는 이 수리의 용이성이 굉장히 어려웠는데 삼성은 그에 비해 굉장히 쉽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분해한 부품들만 보더라도 굉장히 단순한 구성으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갤럭시 에스 텐 분해 언박싱에 도전해봤습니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예전에 아이폰은 많이 분해해봤지만 갤럭시는 제가 처음으로 분해를 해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의 모습을 보니까 더 재밌네요. 갤럭시 폴더도 분해해보고 싶어졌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분해하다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을 해주시고, 만약에 이게 인기 있다면 지금 잇섭 하면 언박싱, 언박싱 하면 잇섭인데 이 분해 해체쇼도 저만의 컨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몸과 몸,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짜고 움직일 때마다 조리개가 가변으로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기본적인 원리는 하드웨어로 제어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플래시와 센서들이 있죠. 여기 보면 비욘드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갤럭시 에스 텐의 코드명이 비욘드입니다.
아픈 후를 새겨지게
자, 일단 무선 충전 패드도 이번에 특이하게 무선 충전을 받을 수도 있고 줄 수 있는 방식, 두 가지 방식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냥 패드 자체는 어, 일반 패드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패드가 붙어 있고 또 이제 어, 위쪽에 다 분해를 해줘야 되네요.
내가 안내하.
모두 분해를 해줬는데 위쪽부터 이렇게 드러낼 수 있고 무선 충전 패드는 이렇게 요 플라스틱과 함께 붙어 있습니다.
승리는 전혀 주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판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여기에 빈 공간이 있는데 빈 공간에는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홈 버튼, 초음파 지문 인식이 있는 센서 위치인데 여기도 무엇인가 이제 모듈이 탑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누가 봐도 아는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공격하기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배터리의 용량은 삼천사백 밀리암페어고 제조사는 삼성 에스디아이 베트남에서 생산되었습니다. 여기는 전체가 이렇게 메인보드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의외로 배터리 교체 방법은 쉽게 여기 있는 케이블을 하나 뜯으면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 절망을
오! 그리고 특이한 점이 예전에는 삼성의 이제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유리 뒷면에 뭐 시리얼 넘버나 아이엠이아이 값이 있는데 얘는 배터리에 기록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자를 이렇게 빼줄 수가 있고, 또 이제 여기서 뭐 케이블 분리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건, 오!
시작하겠소.
여기 밑에 이어폰 잭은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즉, 이어폰 잭이 고장 난다면 모듈만 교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위쪽을 여기 열어보면 여기 전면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작게 생긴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다.
카메라를 제거하니까 여기 홀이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뒷면에 이제 비추게 되면 홀은 뻥 뚫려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디스플레이에 구멍이 뚫린 게 카메라를 제거하고 나니까 더 신기하게 보여요. 나머지도 더 열어볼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특이한 게 스피커의 위치가 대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아마 소리를 더 잘 울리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겠죠. 여기 이제 케이스 끝쪽을 보면 여기 하우징과 붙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우징과 붙어 있는 부분은 안테나가 하우징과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자만심,
저도 이걸 설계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정확하게 알지는 못해요. 어느 정도 추측을 할 뿐이죠. 자, 이렇게 유심 트레이를 빼고 나면 어...
제압되었습니다.
오! 메인보드가 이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꺼내지게 됩니다. 여기 메인보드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적을
그래서 만약에 유에스비 타입 C 커넥터가 고장난다면 메인보드 전체를 교체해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였겠군요.
뒷면에 이렇게 어, 케이블이 있는데 이 케이블은 이렇게 눌러보면 카메라 모듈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는 망원, 일반, 초광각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고, 여기 일반각 카메라는 조리개 값을 이렇게 물리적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
힘보다 자세가 중요.
여기서 오아이에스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얘들은 이렇게 카메라를 살짝 살짝씩 밀어보면 중앙으로 돌아오도록 오아이에스가 탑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망원보다는 일반각의 오아이에스가 조금 더 잘 동작하는 것 같고, 초광각은 알려진 대로 오아이에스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손떨방이 없는
안내하겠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습을 볼 수 있죠. 케이블 커넥터도 망원이랑 일반은 합쳐져 있는데 초광각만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에 프로세서, 램 요런 이제 칩들이 있지만 지금은 이렇게 모두 이제 발열을 위해서 감싸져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제가 뜯지는 못하겠어요.
도주리는 내 안에 살아있다.
메인보드를 드러내면 여기에 히트 파이프가 있고, 제가 갤럭시 에스 텐에서 단점으로 언급했던 게 이렇게 버튼의 위치가 너무 높아서 저는 불편하다는 점이었어요. 근데 분해를 해보니까 이해가 가는 게 요 배터리 사이즈 때문에 잠금 버튼의 위치는 이곳이 가장 최적이었을 거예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여기 버튼도 이런 프로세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에 탑재한 걸로 보입니다.
잊지 말게.
그리고 여기는 진동 모듈이 있죠. 아, 그리고 여기 방수 실이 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예전에는 진짜 스마트폰들의 부품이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은 간단히 메인보드의 대부분의 부품들이 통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집중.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다.
확실한 건 애플 제품을 분해할 때는 이 수리의 용이성이 굉장히 어려웠는데 삼성은 그에 비해 굉장히 쉽게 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분해한 부품들만 보더라도 굉장히 단순한 구성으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갤럭시 에스 텐 분해 언박싱에 도전해봤습니다. 예전에 아이폰은 많이 분해해봤지만 갤럭시는 제가 처음으로 분해를 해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의 모습을 보니까 더 재밌네요. 갤럭시 폴더도 분해해보고 싶어졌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분해하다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을 해주시고, 만약에 이게 인기 있다면 지금 잇섭하면 언박싱, 언박싱하면 잇섭인데 이 분해 해체쇼도 저만의 컨텐츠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날씨에 샤워하고 나오면 말리다가 지치고 또 땀나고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냥 올라가면 되니까 시원하고 끝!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즘같이 날씨가 습해지고 더워지면 씻는 것도 일이잖아요, 일. 기껏 시원하게 씻고 말리는데 또 머리도 말려야 되지, 머리 길고 많고 또 슬슬 다시 땀나고 또 덥고, 이 날씨에 샤워하고 나오면 말리다가 지치고 너무 힘들잖아요.
분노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공격할 일.
그런데 오트룹의 에어샤워, 그냥 올라가면 되니까 너무 편하죠. 시원하고 허리 안 굽혀도 되고 일일이 닦느라 힘들지도 않고 바람이 밑에서부터 씩 올라오니까 정말 시원하고 뽀송뽀송.
버리지 않도록 하시오.
오트룹의 에어샤워로 진짜 샤워의 마무리를 경험해보세요. 진짜 샤워의 마무리, 오트룹의 에어샤워.
곧 포탑 방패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단 한 번 휘두를 뿐.
아, 조립 잘못했다. 그냥 버리자.
적은 하나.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컨텐츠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지난번에 갤럭시 에스 텐을 분해하는 해체쇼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 저는 어 그냥 갤럭시 에스 텐을 한번 구입해서 궁금하니까 한번 해체만 하는 영상만 찍어보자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그 영상의 댓글들의 반응이 어? 저거 다시 조립해서 잘 작동이 되나요? 조립 다 했나요? 이러한 질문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분해한 갤럭시 에스 텐을 다시 재조립해 가물가물해서 조립에 성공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분해 장비 중에서 제가 사용한 요 드라이버도 있는데, 만약에 뭐 조립 방법 모르면 갤럭시 에스 텐 한 대 더 있으니까 요거를 다시 뜯으면서 살펴보는 거예요.
우주력은 내 안에 살아있어.
제일 마지막에 뜯은 게 뭐였지? 아마 제일 마지막에 뜯은 부품이 메인보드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있는 C타입 단자에서 좀 힘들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여기서 밑에 있는 이어폰 단자 케이블을 좀 조심해서 이렇게 이제 넣어주면 됩니다. 넣어줄 때 케이블들이 모두 걸리지 않게 조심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 메인보드는 끼워졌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다음에 해줘야 될 게 요 케이블들을 다시 합쳐줘야 돼요. 여기 있는 건 아마 디스플레이와 연결되는 어, 케이블 같은데 요것도 일 번이라고 적혀 있는 것도 꾹꾹 눌려서 넣어주고, 그 다음 이어폰 잭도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배터리 케이블 단자도 이렇게 잘 눌러줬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후면 카메라를 장착해 줘야 됩니다. 후면 카메라는 아마 이렇게 되어 있을 텐데, 아, 후면 카메라를 끼우고 메인보드를 장착해야 돼요. 케이블을 이렇게 분해해서 메인보드에도 카메라 케이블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위치에 맞춘 다음에 광각 카메라 케이블을 끼워주고, 그 다음 일반각이랑 망원도 이렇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방구 뚫는 게 망.
그리고